자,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어 봅니다. 팬에 살짝 굽니다. 패티를 이렇게 또 재워 놓습니다. 양상추가 준비됐고요. 토마토도 준비해 놓고요. 슬라이스 치즈도 준비했습니다. 자, 계란도 넣고 케찹, 마요네즈 준비했고요. 자, 이렇게 패티에 치즈를 얹고 굽고 있습니다. 자, 햄버거에 양상추를 올리고 패티를 올렸습니다. 토마토도 2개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찹에 핫소스 들어간 소스를 뿌리고, 자, 이렇게 빵을 덮어줍니다. 완성! 그리고 포장을 합니다. 자, 완성! 배달 가겠습니다. 가게 직원들 점심. 자, 이제 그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뿅!